천구백칠십 년 사월 이십오일 미국이 전격적으로 캄보디아를 침공합니다. 무려 삼만의 미군과 오만의 남베트남군이 여기에 투입됐습니다. 미국의 캄보디아 침공 명분은요, 베트남의 호치민 루트를 원천적으로 차단하겠다는 거였어요. 미군은 이 기회를 이용해 베트남에서 마지막 승부수를 던지겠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캄보디아를 침략한 이 행위는 미 국민들을 배신한 행위로 비춰졌습니다. 이렇게 되니까 즉각적으로 미국 내 반전 여론이 더욱 활활 타오릅니다. 학생들의 시위를 방지하기 위해서 주요 대학에 주방위군을 배치하고 있었어요. 갑자기 이 주방위군 중에 G분대가 돌아서서 주차장 주변에 있던 학생들한테 발포를 시작한 거예요. 시위에 참여한 학생 두 명이 죽고 때마침 그 근처를 지나가던 행인 두 명도 사망합니다. 아, 그런데 여러분들, 이 닉슨은요, 캄보디아에 이어서 또 다른 확전 전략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캄보디아에 이어 또 다른 확전 전략이 있다요?
네, 캄보디아 침공 초기 닉슨 대통령은요, 앞으로 십이 개월 이내, 그러니까 일 년 이내에 십오만 명의 미군을 베트남에서 철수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음, 씨비에스 방송에 실시한 여론조사는 아, 캄보디아 침공 지지가 철수보다 이 대 일로 높았다고 보도했죠. 닉슨은 여전히 조용한 다수가 자신을 지지하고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요, 캄보디아 문제가 터지자 하노이는 비밀 협상을 철회한 다음 구월에 들어서 더 강경한 태도를 보였어요. 일단 이 북베트남의 하노이 정부는요, 천구백칠십 년을 조용하게 보냈습니다. 그리고 나서 캄보디아 사태에 대응해서 호치민 루트에 다시 병력을 투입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천구백육십구 년부터 유지되어 오던 잠정적인 휴전 조치가 끝난 거죠. 그리고 이거는 다시 미국을 자극했어요. 그래서 천구백칠십일 년 일월 십팔일에 국가안전보장회의 결의를 거쳐서 닉슨 대통령은 라오스 침공을 승인합니다. 그러니까 미군 지상군은 참여하지 않아요. 그렇지만 포병, 헬리콥터, 항공기 지원을 통해서 약 일만 명의 미군이 만 칠천 명의 남베트남군 작전을 돕는 것이 이 라오스 침공의 골자였습니다. 그리고 이 작전을 통해 미국은 베트남군의 전투력이 나쁘지 않으며 미국이 지원해준다면 충분히 전쟁을 감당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하고 싶어 했습니다. 닉슨의 백악관 수석 안보보좌관인 키신저는요, 회고록 백악관 시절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사이공 주둔 미군이 지원한 남베트남군 일만 칠천 명으로 소기의 목적을 달성할 수 있을까 우려했다. 왜냐하면 한때 미군은 호치민 루트를 공격하기 위해 필요한 병력이 약 육만 명이란 계산을 했기 때문이다. 이 작전의 주요 목표는요, 라오스 국경 내 이십오 마일 지점에 있는 북베트남군 기지 체폰이었습니다. 이후 천구백칠십일 년 이월 이십팔일 미군의 지원을 받은 남베트남군은요, 서서히 전진에 들어갔죠.
가벼운 전투를 거치면서 체폰까지 진격하는 데만 약 일 개월이 걸렸습니다. 그리고 이 시점부터 북베트남군의 전면적인 반격이 시작됩니다. 미군은 이 지역의 북베트남군을 이만 이천이라고 판단했었어요. 그런데요, 실제로 여기에는 약 육만의 북베트남군이 있었습니다. 한 달 이상 소요된 교전 끝에 남베트남 군부대 몇 개가 완전히 섬멸당합니다. 그리고 사월 구일 두 달에 걸친 제이 차 침공이 끝나자 남베트남 병력의 피해가 공식적으로 나왔습니다. 전사자 천백사십육 명, 부상 사천이백사십오 명. 그런데요, 실제 사상자 수는 몇 배가 넘을 것이라는 소문이 파다했습니다. 미군의 항공수송 병력의 손실은요, 백칠십육 명 전사, 그 다음에 천사십이 명 부상이었습니다. 미군은 남베트남군이 견디지 못하고 후퇴했다고 비난했습니다. 반면 남베트남 대통령 티오는요, 미군이 먼저 발을 빼서 패배했다고 되받아쳤죠. 군사전략가 브라이언 젠킨스는 라오스 침공을 한마디로 이렇게 정리합니다. 그나마 쓸만한 남베트남 장교들을 제물로 바친 일 급 참사였다. 수년간 베트남전에서 실시했던 전술이나 전략에서는 아무것도 배울 것이 없었고 단순한 교훈마저도 남기지 못했다. 이렇게 아주 혹평을 했죠. 닉슨과 헨리 키신저는요, 현장에 조사단을 파견합니다. 그리고 그 조사단은 이런 보고서를 올리죠. 무능한 남베트남군 단독으로 실시한 작전이었기 때문에 결과는 예상보다 훨씬 미흡했다. 미군이 지원했어야 할 작전이었지만 현실이 따라주지 못해 필요한 지휘관과 관리 체계가 부실하기 그지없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조사단은 보고서 마지막에 다음과 같이 언급합니다. 이 상태로 전쟁의 베트남화 계획은 매우 위험하며 대규모의 미군 주둔 없이는 성공을 거둘 수 없다. 하지만요, 재선을 위해서 닉슨은 베트남의 운명 따윈 신경 쓰지도 않았습니다. 그리고 솔직히 신경 쓴다고 해도 남베트남이 회생할 가능성은 거의 없었죠.
아무튼 라오스 침공이 닉슨의 뜻대로 된 게 아닌 것 같은데요.
그런데요, 놀랍게도 닉슨은요, 티비 연설을 통해서 캄보디아와 라오스에서의 작전이 성공적이라고 미국 국민들한테 발표합니다.
Several weeks, we have heard a number of reports on T V, radio, and in your newspapers on the situation in Southeast Asia.
닉슨은요, 베트남화가 성공하고 있으며 미군은 예정된 시간 내에 철수할 것이라고 말해요.
Thirds of the members of the P A C when I came into office, as you can see on my left.
여기서.
And there is no contingency plan in October nineteen seventy, a hundred and fifty.
그리고 재선을 위해서요, 미 국민들한테 전쟁의 베트남화가 착실히 진행되고 있다고 아주 깨알같이 어필합니다.
By the first of next
그러니까 하지만 우리가 실상을 알잖아요. 이 실상이 이 지경에도 불구하고 근데 닉슨의 관심은 딴 데 있었어요. 닉슨은요, 합리적이고 신속한 철수를 위해서 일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당시에 어디에 관심이 있었냐? 재임 기간 중 자신이 이루어낸 업적을 부풀리는 데 훨씬 관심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베트남 이외의 곳에서 외교적 성과를 얻으려 동분서주했죠. 그 결과 천구백칠십일 년 이월에는요, 역사적인 베이징 방문 기회를 가집니다. 그리고 연이어서 오월에는 소련과의 정상회담이 기다리고 있었죠.
이 베트남 문제는 순전히 키신저가 떠맡고 있었어요. 이 키신저는 천구백육십구 년부터 이 년 동안 열다섯 번이나 대서양을 오가면서 미국 국민과 남베트남 대통령한테도 비밀로 한 채 파리에서 북베트남과 비밀 협상을 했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북베트남이 회담의 주도권을 줬죠. 어, 평화협상 분석가 테드 슐크는 당시를 이렇게 회상합니다. 이때쯤 기묘한 형태로 진행되고 있던 베트남전은 이미 미국에게 중요한 문제가 아니었다. 소련과의 관계 개선이나 중국과의 협상을 통해 충분히 극복할 수 있고 해결할 수 있는 문제로 생각했다. 북베트남은 한 발 물러서서 미국 내의 반전 압력으로 닉슨이 자기의 일 차 임기 내에 베트남전을 끝마치기 위해 노력할 것이라고 정확하게 예측했다. 하노이는 군사적인 승리를 통해서 미군을 완전하게 몰아낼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맞이하고 있었다.
그러면 미군이 단계적으로 철수한다는 거는 사실이었나요?
네, 모든 정치인이 그러하듯이 닉슨 역시 대통령에 당선된 그 순간부터 재선을 생각했어요. 다음 대선이 천구백칠십이 년이었거든요. 그래서 닉슨하고 키신저는요, 그 전에 미군을 전면 철수시킬 방법을 꾸준히 모색해왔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칠십일 년 일월 닉슨은 앞으로 사 개월 안에 미군 칠만 명이 베트남을 떠날 것이라고 발표를 했죠. 하지만 너무 빠른 철수는요, 자칫 사이공 정부가 무기력하게 무너질 수 있다는 그런 위험성이 있었어요. 그래서 적어도 선거가 끝날 때까지 사이공 정부는 살아있어야 했죠, 닉슨한테. 그리고요, 사실 이 무렵이면요, 이 전장의 미군들은 이제 전혀 전투할 생각이 없었습니다. 심지어 어떤 병사들이 있었냐, 파병돼서요, 본국에 되돌아올 때까지 소총탄 한 발 발사하지 않은 그런 병사가 생기기 시작했어요. 일 년 기한인 병사들 중에는요, 구 개월에서 십 개월 만에 본국 귀환 명령을 받는 그런 병사들도 부지기수였습니다. 미국 공군의 출격 횟수도 눈에 띄게 줄었고요. 무엇보다 남베트남 사람들이 피부로 느끼는 것이 있었어요. 이게 뭐냐면은 미군이 계속 줄어들잖아요. 그러니까 미군을 상대로 성업하던 각종 유흥산업이 불황을 맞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불황이 오고서야 남베트남 사람들이 아, 미군이 이제 가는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기 시작해요. 그리고 키신저는요, 파리에서 하노이와의 비밀 협상에서 놀라운 제안을 합니다. 이 남베트남 곳곳에 북베트남군이 아직도 이제 준동하고 이제 주둔하는 곳이 있었거든요. 이거를 그대로 허용하겠다. 여기 대해서 소탕작전을 안 하겠다고 해요. 또한 미군 포로들을 전원 석방하면 칠 개월 내에 베트남에서 철수하겠다고 이렇게 제안을 합니다. 여기 대해서 하노이는요, 미군 석방과 동시에 철수를 요구해요. 또한 남베트남 대통령의 티우의 사임도 요구했어요. 그리고 뭐냐, 연립정부 수립을 하자. 우리 양쪽에서 똑같이 선거를 해가지고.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협상이 좀 지지부진해졌죠.
이렇게 되니까 닉슨이 결단을 내립니다. 그동안 비밀리에 진행해오던 북베트남과의 평화협정을 공개해버려요. 그러면서 미군의 조건을 공식적으로 발표합니다. 뭐였냐? 평화협상안이 체결된 날부터 육 개월 이내에 모든 미군은 철수하고 유엔 국제감시단의 감독하에 선거를 실시한다. 그런 내용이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선수를 쳤는데, 그런데요 여러분들, 해가 바뀌어서 천구백칠십이 년 삼월 삼십일 모두가 예상치 못한 사태가 발생합니다. 십이만의 북베트남 정규군이 북위 십칠 도 군사분계선을 넘어 춘계 공세를 감행한 거예요. 소련제 티 오십오 탱크를 앞세우고 전격전을 감행한 거예요. 그렇게 되니까 순식간에 이 남쪽의 세계성 깊숙이 북베트남군이 진출합니다.
그 남베트남과 미군은 여기에 어떻게 대응했나요?
당시 베트남 주둔 미군은요, 구만 오천 수준이었어요. 그래서 닉슨은 남베트남 지상군을 지원하는 대규모 공습과 하노이와 하이퐁 인근의 시설들에 대한 비 오십이 폭격기의 출격을 명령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 모스크바 방문 일정이 시작되기 이 주일 전이었어요. 그리고 오월 팔일 날 닉슨 대통령은 특별방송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That is, take the weapons of war out of the hands of the international outlaws.
하노이는 필요로 하는 무기와 보급을 지원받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리고 또 뭐라고 얘기하냐?
Let us not slide back toward the dark shadows of
소련 선박들이 주로 사용하는 북베트남의 항구들이 우리 미군의 어뢰 공격을 받고 있다. 이렇게 발표를 해요. 그러니까 닉슨이 승부수를 띄운 거죠.
We cannot as
왜냐하면 소련 방문이 코앞이었으니까.
sacrifice your principles.
이게 사실 여러분들 뭐 제가 복잡한, 복잡한 얘기를 좀 뺐는데, 사실 이게 이 소련 방문이 성사되기까지 엄청난 어려움이 있었어요. 미국도. 그러니까 뭐, 뭐 밀고 당기기가 뭐 말도 못했었거든. 그러니까 이런 온갖 외교적 어려움을 무릅쓰고 이 년에 걸쳐 성사시킨 모스크바 미소 정상회담이 목전에 있는데 지금 이렇게 북베트남이 공격을 해버렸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여기서 닉슨 승부수를 던진 거예요. 또 닉슨이 이렇게 생각한 겁니다. 북베트남이 소련제 무기를 가지고 남베트남 일부를 이렇게 유린하는 이런 시기에 자기가 모스크바에 가서 합의문에 서명하고 소련의 지도자들과 샴페인 잔을 부딪힌다는 거에 이게 있을 수 없다는 얘기지.
The assault began on March thirtieth, nineteen seventy-two. fourteen North Vietnamese infantry divisions, more than one hundred twenty thousand men, now for the first time supported by hundreds of Soviet and Chinese-made tanks and other armored vehicles, on three fronts.
그렇지. 이게 한마디로 소련의 방문을 목전에 둔 이 시기에 북베트남이 저런 식으로 전면적 침공을 했다. 자신의 체면을 크게 손상시킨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이거 용서할 수 없다. 이렇게 생각한 거죠. 더욱이 뭡니까? 차기 선거에. 예, 그러니까 닉슨은 오로지 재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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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선이잖아요. 그러니까 중국 갔다 와 러시아 방문해 이러면은 인기가 확 올라가거든요. 근데 여기에 지금 북베트남 애들이 찬물을 끼얹었다 이거예요. 이 북베트남의 공세는 두 달째 계속됐습니다. 백악관은 북베트남의 항구에 정박해 있는 소련 선박들을 기뢰로 봉쇄해 놓은 상태에서 미소 정상회담을 계속 추진한다는 그런 결정을 내리죠. 그리고 정상회담은 아슬아슬하게 성사가 됩니다. 결국 닉슨이 오월 이십이일 날 모스크바를 향해서 출발을 해요. 근데 여기서 이제 소련과 중국의 태도를 봐야 되죠, 여러분들. 이 소련과 중국은요, 자신들의 우방국인 북베트남이 폭격과 어뢰 공격 외에 기뢰로 봉쇄까지 당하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동맹국들에 대한 이미지 실추와 체면 손상도 외면한 채 계속해서 침묵을 지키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중국하고 소련 역시 미국과의 정상회담이 굉장히 중요했었거든요. 여기서 뭐 이제 뭐 데탕트 나오고 막 이래, 뭐 핵무기 폐기하고 뭐 이러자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아무튼 칠월 중순이 되자 북베트남의 재래식 무기를 앞세운 공격은요, 미국의 공습 앞에 결국 무력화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나온 게 유명한 그 네이팜 소녀예요. 여러분 아시죠? 어떤 소녀가 네이팜탄이 떨어져서 옷에 불 붙으니까 그걸 다 벗어던지고 막 울면서 뛰어오는데 등에는 엄청난 화상 자국이 있었죠. 이 사람이 나중에 미국으로 가서 뭐 이렇게 정착하고 그랬는데, 어, 사실 이 네이팜 소녀에 대한 사진이 나왔을 때 이게 외설이다 막 이런 얘기도 있었어요. 말 같지도 않은 소리지 이게. 이게 외설이 아니고 이건 전쟁의 참혹함을 보여주는 건데, 하여튼 네이팜 소녀의 사진이 이 무렵에 나왔었어요. 시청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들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아무튼 북베트남의 각 도시들은 많은 타격을 입긴 했었어요. 하지만 큰 변화를 끌어내진 못했습니다. 이 상태에서 미군도 공세를 멈췄어요. 다시 말해서 양측 모두 결정적인 군사적 승리를 거두지 못한 거였죠.
아직은 북베트남이 시기상조라고 느끼고 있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시기상조라고 느꼈어요. 그래서 이렇게 느낀 북베트남 공산당 중앙조직 부장 레득토, 이 사람이 이제 키신저하고 비밀회담 계속 했었던 사람이거든요. 이 레득토가 미국이 제안했던 천구백칠십일 년의 제안을 받아들인다는 이런 얘기를 하면서 평화협상을 다시 시작해요. 그리고 우여곡절 끝에 천구백칠십이 년 시월 삼십일일 북베트남은요, 평화협의안 전문 설명과 함께 조약 체결 의사를 표명을 합니다. 그리고 일주일 뒤 십일월 칠일 미 대선에서 닉슨은 육십 점 칠 퍼센트의 압도적인 득표로 재선에 성공하죠. 그런데요, 미국 대선이 끝난 천구백칠십이 년 십일월에 하노이 정치국은요, 평화협상안을 체결했을 때 발생할 수 있는 유리한 사항을 다시 검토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십이월 들어서서 평화협의안을 기피하는 기색이 역력합니다. 그러니까 그때마다 미국이 의견을 접근하기 위해서 의견을 좁히자 막 이렇게 했거든요. 새로운 조건을 자꾸 내거는 거예요. 이렇게 해놓고선 결국 십이월 십삼일 대선 끝나고 나서 얼마 안 있어서 회담이 무산돼 버립니다. 이렇게 되니까 키신저가 레둑토한테 강력하게 경고해요. 만약 이 협상이 완전히 결렬되면 대규모 무력에 의존할 수밖에 없다. 이와 동시에 남베트남 티우 대통령한테도 평화협상안을 준수하지 않으면 일체의 미국 원조를 중단하겠다고 통보해요. 이게 레둑토만이 아니라 티우도 협상 당사자잖아요. 티우도 막 그랬다고. 미군이 가면 안 되고 만약에 미군이 간다면은 뭐 엄청난 뭐 보장을 해줘야 되고 만약에 북베트남한테 침공이 될 시 미군이 자동 개입한다 뭐 이런 여러 가지 조건을 막 걸었단 말이죠. 티우도.
이렇게 평화협상안을 아주 이제 걸레짝으로 만들었는데 여기에서 이제 미국이 빡이 칩니다. 닉슨이 빡이 친 거죠. 경고에 그쳐서는 안 되겠다고 판단한 닉슨은요, 결국 십이월 십팔일부터 이른바 크리스마스 대폭격을 시작해요. 이 십일 일간 낮과 밤이 없이 무지막지한 폭격을 합니다. 첫날에만 백이십일 대의 비 오십이 폭격기 물결이 하노이와 하이퐁 하늘을 덮쳐요. 그래서 북베트남은요, 소련제 샘투 미사일을 쏴서 폭격기 세 대를 이제 격추합니다. 그리고 삼 일째 되던 날 여섯 대의 비 오십이 전폭기가 역시 추락을 합니다. 당시 폭격기 한 대 가격이 여러분들 칠백구십사만 달러예요. 그리고 사 일째 접어들자 미군 희생자가 갑자기 늘어나서요, 마흔세 명의 조종사가 전사하거나 포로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평화 협상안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폭격을 했다, 이렇게 전 세계 언론이 비난했거든요. 그러니까 유엔도 앞장서서 미국을 비난했고요. 교황조차 전쟁의 종식을 강력하게 요구합니다. 당시 크리스마스 폭격이 얼마나 잔혹하게 비쳤는지 당시 세계 주요 언론들의 반응을 보면요, 이보다 더 참혹한 일은 있을 수 없다.
On December eighteenth, Nixon unleashed round-the-clock airstrikes that flattened targets around Hanoi and Haiphong.
인류에 대한 범죄다. 닉슨이 집중 폭격을 명령했다. 그는 평화를 갈구하는 인간의 모습이 아니다. 문명인이라면 이러지 않을다. 뭐 하여튼 뭐 할 수 있는 말은 다 해요. 전 세계 언론에서.
It would be remembered as
그러니까 이 폭격이요, 크리스마스 하루는 쉬었지만 폭격은 다음 날부터 다시 강화됩니다. 하노이가 보유하고 있던 약 천 기의 지대공 미사일, 샘 미사일이 모두 소진됐기 때문에 하노이 측이 협상 테이블에 나올 것으로 미국이 계산했어요.
North Vietnam shot down fifteen B fifty-twos, along with eleven other aircraft.
그리고 이윽고 십일 일째 되던 십이월 이십구일, 이제는 결코 대도시라고 할 수 없는 하노이와 하이퐁에 다시 십만 발의 폭탄이 투하됩니다.
ninety-three crewmen were reported missing. And all of a sudden,
폭탄 양으로만 따지면요, 히로시마에 떨어진 원자폭탄 다섯 개에 해당하는 그런 위력이었어요.
you hear twos, bum bum.
그리고 미군 비 오십이 폭격기 스물여섯 대가 추락하면서 서른여섯 명의 조종사가 전사하고 서른세 명이 포로가 됐죠. 하노이는요, 미국의 폭격이 대단하지만 견딜만 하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중요한 건 이게 아니었죠. 북베트남이 원한 건 뭐예요, 여러분? 일단 미군이 남베트남에서 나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어떻게 했느냐? 칠십삼 년 일월 이십삼일 파리에서 키신저하고 레둑토가 마지막 평화협정안을 확정합니다. 그래서 휴전은 그리니치 표준 시간으로 일월 이십칠일 영 시부터 발효가 되죠. 어, 키신저와 레둑토는요, 이 공로로 노벨 평화상 공동 수상자가 되었지만 레둑토는 베트남에 아직 평화가 오지 않았다는 이유로 수상을 거부합니다. 남베트남 대통령 티우는요, 남베트남의 권력을 유지하게 됩니다. 그리고 북베트남 병력 십오만도 점령한 남베트남 영토 내에 있기로 하죠. 그리고 천구백칠십삼 년 삼월 이십구일 하노이에서 마지막 미군 포로가 석방됩니다. 동시에 사이공에서는요, 마지막 미군 부대가 비행기에 오르고 있었죠. 이제 미군은 완전히 철수합니다.
막대한 전쟁 물자를 남베트남군한테 남기고 떠난 거죠. 그리고 이후 남베트남군의 병력도 백만으로 늘어납니다. 이제 단 오십 명의 미 군사 고문단만이 남베트남에 남아있게 된 거죠.